안녕하세요, 이대훈입니다. 이번에는 태권도 실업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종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태권도는 실업팀에 대해서는 잘 되어져 있다고 생각이 돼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고, 실업팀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선수들은 어떻게 수입을 벌고 태권도에서 이루어지는 이적이라던가 이런 부분까지 한번 조심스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비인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돈을 벌면서 운동을 많이 못하는 그런 환경인 종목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태권도는 그래도 실업팀이 잘 활성화가 되어져 있고 대학을 졸업하고 혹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실업팀으로 바로 가서 돈을 벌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잘 조성되어져 있는 것 같아서 태권도 선수로서 좋고요. 그런 부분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선수들이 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실업팀을 갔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경쟁력 있는 선수다라고 하면은 고등학교에서 바로 실업팀을 간, 가는 선수들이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을 좀 알려드릴게요. 태권도는 프로가 아니어가지고 실업팀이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실업팀 밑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시 안에 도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성남시청이 팀이 있으면 경기도 팀이 또 따로 있어요?
그렇게는 아닌데 제주도청팀 이런 식으로 있는 거지. 그리고 대전 같은 경우에도 대전광역시청팀이 있는데 대전 서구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시청에서 관리하는 팀, 구청에서 관리하는 팀. 그러니까 대전으로 따지고 보면은 경기도청팀이 있고 성남시청팀이 있을 수 있는 거지. 일단 이렇게 되어져 있고, 기업팀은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실업연맹 사이트에 들어가니까 서, 서른 개 팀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스물여덟 개 팀이 나오는 거겠죠? 스물여덟 개? 그리고 제가 뭐 듣기로는 팀이 생기려고 하는 지역이 또 몇 군데 또 얘기가 들리고, 비교적 그래도 서른 개? 오, 의외로 많다. 근데 근데 서른 개가 모두 다 남녀를 다 다루는 팀은 아니에요. 대전 같은 경우는 남자만 하고 있고, 고양시청 같은 팀은 여자만 하고 있고, 기업팀은 남녀 다 하지만 그렇게 따져보면은 열 몇 개는 남자만 하는 팀, 열 몇 개는 여자만 있는 팀, 몇 개는 남녀 다 하는 팀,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일단은 이런 팀들로 대학교 졸업하면은 은퇴하는 수만큼 이제 들어가겠죠. 또 여기서 잘 못한 선수가 다른 데로 보내지면서 또 새로 받아지던가.
그러면 한 팀에 보통 몇 명 정도 있어요?
한 팀에 한 일곱 명? 평균적으로 일곱 명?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남녀 같이 하는 팀은 한 열네 명? 열다섯 명?
어쨌든 팀마다 감독 코치 한 명씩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대부분은 감독님 한 분, 코치까지 있는 팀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럼 그런 팀들은 다 숙소 생활해요?
보통은 팀에서 숙소를 얻어가지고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파트 같은 거 하나 얻어가지고 선수들 쓰게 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큰 대전시청, 수원시청, 숙박시설이 잘 되어져 있는 팀들은 이제 숙소 생활을 하죠.
그런 대전시청 같은 데는 다, 타 종목이랑 다 같이 쓰는.
예, 타 종목이랑 다 같이. 대전 선수촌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모든 선수들이 다 먹고 자고 밑에서 어머니들이 밥 해주시고 웨이트장 있고 잘 되어져 있는 편이죠. 육 년 전만 해도 대전도 체육회 위에 있는 그냥 숙소에서 자면서 훈련 장소가 없어가지고 대학교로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하는 팀도 있고, 방도 그냥 아파트 같은데 빌라 같은데 쓰면서 약간 밥값 주고 밥 각자 사 먹으라고 그러고 그런 팀들도 있고, 그건 팀들마다 굉장히 틀린 것 같은데, 보통 이제 기업팀 같은 경우에는 가스공사는 빌라같이 집을 얻어가지고 거기서 선수들 자고 어머님이 식사만 계속 해주시고 운동하는 데 다 있고, 삼성은 뭐 휴먼센터에서 너무나 잘 되어져 있어서 거기서 밥 뷔페처럼 다 나오고 웨이트하고 운동하는 데 다 돼, 완전 완전 잘 되어져 있고, 나머지는 뭐 어려운 데도 있고 괜찮은 데도 있고 이렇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명문팀처럼 선수들이 좀 대학교 졸업하고 가고 싶다 하는 팀들도 있어요?
제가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삼성 가스가 대표적으로 이제 가고 싶은 팀이었죠. 뭐 기업팀이고 하니까 지원도 많고, 여기는 이제 버스가 움직여요. 리무진 버스가.
대전시청도 그렇고 경기 있으면 다 개별 이- 이동이에요?
아니, 경기 있으면 이제 스타렉스나 카니발로 이동되죠.
누가 운전해요?
코치님이 운전해주던가. 코치가 없는 팀은 나이 많은 선수가 플레잉 코치식으로 해가지고 진행이 돼요. 그러면 이제 그냥 그 선수가 하는 거지.
그러면 이번에 김원용컵 가는 것도 대훈 선수가.
네, 제가 운전해서 갔죠. 애들, 애들 데리고.
그럼 그런 거 입장에서는 리무진 버스 되게 좋겠다.
대박이죠. 시합장을 가든 숙소를 뭐 전지훈련을 가든 큰 버스가 한 대가 계속 쫓아다니니까는 뭔가 집 같은 분위기? 뭐든지 다 거기다 넣어놓고서 필요할 때 빼서 쓸 수 있고, 그리고 갈 때도 편하게 가고. 우리는 이제 아야 뒤로 한 명 더, 더, 뒤로 한 명 더 들어가. <laughs> 우리 애들 다 목 막 다 꺾여 있고 막 이러는데, 그게 선수들의 최고 가장 큰 복지? 왜냐면 그 선수들도 제일, 제일 좋아해요. 자랑스러워하고 그 버스를. 근데 저희도 카니발을 하나 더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공간적으로는 여유가 좀 생기긴 하는데 그 리무진 그 의자를 쫓아갈 수가 없지.
그 선수들이 대략적으로 실업팀 선수들이 대략적으로 받는 연봉.
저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이게 급으로 나뉜대요. A급, B급, C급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시청에서도 그렇게 해야지 연봉 측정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그래서 그게 나눠지는 것 같은데, 제가 했을 때까지만 해도 오천, 오천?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오천오백. 기 A급 선수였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시청, 돈, 도청, 군청, 체육회 다 일괄적으로 이런 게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 어, 이 정도. 어, 그냥, 그냥 이 정도에서 우리 하자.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이제 기업팀이 있었던 거지.
음, 기업팀이 좀 더 세.
기업팀이 더 많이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옛날이고, 저 때 이제 뭐 많이 받는 사람이 육천 막 칠천 이 정도 받았는데, 진짜 많이 받는 사람이 이제 뭐 한 육천 이런 정도 받았던 것 같고, 이제 팔천 받는, 팔천까지 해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기업에서도. 제가 실업팀을 가고 이럴 때, 아, 팔천까지 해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고, 이거 나가도 되나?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정확히 몰라요. 예, 팔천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시군청 팀에서 이제 깨진 거지. 돈을 모을 수 있는 그게 생긴 거야. 방법을 찾아낸 거죠. 그래서 지금 가는 선수들이 다 일억 받고 가니까 일억을 더 받는지 일억 정도 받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다들 일억 받고 가니까는 이제 여기 이제 뛰어넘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업을 안 가고 다빈이나 유진이나 시청팀이나 체육회를 가는 이유가 충분히 줄 수 있는 여력이 되니까는 이제 선수들이 기업 아니고 시군청 팀을 선택하는 것도 그러기 때문에 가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업에서도 돈을 어느 정도는 더 올라갔을 거고, 진짜 잘하는 선수들은 여기 가는 선수들은 와 우와 하죠 다. 그리고 그 해에 누가 기업팀에 가는지가 관심사이기도 하고.
그럼 보통 한 명씩 거의 영입이 돼요?
그건 팀마다 사정, 사정마다 두 명 은퇴하면 두 명 데려올 수 있는 거고, 한 명도 은퇴 안 하면은 영입 안 하고서 가는 팀들도 있고.
방출 같은 건 없는 거예요?
방출은 이제 감독님들 사정에 따라서 틀린데, 축구처럼 너 방출, 너 어디로 가, 이적료 받고 뭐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누가 어떻게 운동을 그만두고 이런 걸 잘 몰라요. 그냥 선수들끼리 입소문 타던가 지도자들끼리 입소문으로 그냥 알 수밖에 없고, 어, 우리 선수 이제 그만하려고 하는데 받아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루어지거든요, 이적이. 그리고 이제 웬만한 선수들은 이제 육, 칠천 원 그냥 받는 것 같고, 그리고 완전 못 받는 선수들은 뭐 이천 몇백도 받고 하는 것 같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실업팀 바로 가는 선수들도 있다 했잖아요, 요즘.
네.
어떤 게 나은 것 같아요? 실업을 바로 가느냐, 대학을 그래도 학위를 따고 그다음에 실업팀을 가느냐.
저는 대학교 간 이유가 동문이라도 있고 실업팀을 바로 가면은 나중에 이제 할 게 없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대학교를 더 마음이 갔던 것도 있거든요. 근데 실업팀 가가지고 성적이 안 나버리면은 그냥 혼자가 돼버리는 느낌? 그래서 대학을 가는 게 그래도 낫다라는 얘기가 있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랭킹으로 랭킹 오 위 안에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는 그런 국제대회 지원을 얼마나 해줄 거냐. 일 년에 사십 점씩만 계속 따도 잘하면 그랑프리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오픈대회 지원을 얼마나 해주고 랭킹 점수를 따서 올림픽에 들어갈 수 있는 지원을 얼마나 해줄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거에 따라서 선수들이 실업팀을 결정하는 선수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에서도 우리도 오픈대회 지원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오픈대회 지원한다는 게 한국 오픈, 한국에서 오픈대회 하는 거 말고 해외로도 보내주고 이런.
해외, 해외 오픈, 그러니까 오픈 대회 점수를 딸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선수들이 많이 실업팀을 가는 이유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더 지원 많이 받고 이제 올림픽을 목표로 한번 해보겠다. 아니면은 많이들 실업팀을 많이 가니까는 어 나도 실업팀 가서 돈 벌래 가 될 수도 있고. 저도 실업팀 빨리 가서 빨리 돈 벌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었거든요. 나도 돈 벌면서 운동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커서 고등학교 때부터 빨리 실업팀 되고 싶다, 빨리 실업팀 되고 싶다 막 이랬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 랭킹 점수도 없었고 하니까는 그냥 대학을 선택했는데 요즘은 이제 랭킹 점수 때문에 실업팀을 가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누구도 실업팀 가네, 누구도 실업팀 가네, 어 나도 그냥 돈 벌래 하고 갈 수도 있는 거지.
오십팔 킬로그램 세 명 있잖아요. 큰 선수들. 그 선수들 이제 다 실업팀 갈, 갔죠?
네. 아니요. 준이는 가스공사에 있고 준서는 강화군청, 그리고 태준이는 경희대죠.
그런 선수를 잡는 방법이 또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어느 정도 비슷하잖아요.
과거에는 지도자 선생님들이 많이 결정을 내려, 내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도자 선생님들이 보내주는 데를 가는 게 맞다라고도 선수들도 인지를 하고 있었고. 근데 최근에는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선수가 가고 싶은 데를 보내려고 하는 것 같고, 지도자 선생님이 보내려고 하는 데를 선수도 가려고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선수가 가고 싶은 데가 확고하면은 지도자 선생님도 웬만하면은 그냥 보내려고 하는 느낌?
용인대 가셨잖아요.
네.
용인대로 어떻게 가게 되셨어요?
이거 나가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하고 싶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도 가자고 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은사님께서도 용인대 출신이시고 또 용인대학교 교수님들이 엄청 스카웃을 너무 너무 적극적으로 막 진짜 막 진심으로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도 이거 이렇게까지 해주시는데 여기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고등학교 은사님께서도 야, 용인대로 그냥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는 아버지가 아, 이 지도자들이 진짜 대훈이를 원하는 지도자인 것 같다라고 느끼신 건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대훈아 이거 용인대 어떠나 어떻게 생각하냐 해가지고 말씀하시니까 아 용인대도 괜찮아요 해서 용인대를 간 건데 잘 간 것 같아요. 저는 뭐 잘 잘 됐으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제 또래 전국에서 각 체급에 일 등 먹던 애들이 다 용인대 왔어요. 그래서 용인대가 그때 잘 나갔었어요. 결론은 태권도는 그래도 비교적 잘 되어져 있다 인 것 같고, 앞으로도 뭐 태권도가 더 많이 발전해서 지금 연봉 뭐 일억을 뚫었다고는 하지만은 태권도도 뭐 더 올라가지 못할 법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태권도 선수들이 더 좋은 환경, 좋은 지원을 받으면서 운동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앞으로도 더 실업팀이 더 많아지고 또 기업팀도 더 많아지고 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으로 대한민국 태권도 실업팀의 현 상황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끝낼게요. 네.